안녕하십니까. 국제무역연구원의 박선민입니다. 인도는 올해 우리나라의 칠 위 수출 대상국으로 성장하면서 앞으로도 우리 수출 기업들의 진출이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따라서 저희 연구원에서는 인도 시장에서 우리 제품의 경쟁력에 대한 셀러와 바이어들 간의 인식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 트레이드 인디아와 공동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어, 국내 총 이백오십팔 개사 그리고 인도 바이어 삼백팔십일 개사가 이번 조사에 참여하였습니다. 어, 조사 결과를 살펴보면 인도 바이어들은 한국 제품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만족하고 또 품질과 디자인에 대한 인식은 어, 국내 업체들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납기 준수, 사후관리, 브랜드 이미지에 대해서는 국내 수출업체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만족도가 조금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주요 경쟁 국가에 대해서도 인식 차이가 존재했었는데요. 먼저 중국이 우리나라의 가장 큰 경쟁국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양측 모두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 이외의 국가에 있어서는 인도 바이어들은 우리나라가 대만이나 동남아 같은 주로 개도국들과 경쟁을 하고 있다고 응답한 반면에 우리 기업들은 일본, 유럽과 같은 선진국들을 주요 경쟁국가로 꼽아서 인도 바이어들과 다소 상반된 인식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실제 인도 수입시장에서 한국, 중국, 일본, 대만의 비중을 살펴보면 한국의 주요 수출 품목에 있어서의 점유율이나 또 전체 수출 금액 규모에 있어서나 대만보다는 일본이 훨씬 큰 경쟁자인데도 불구하고 인도 바이어들이 일본보다는 대만을 먼저 꼽은 것은 아직은 우리가 인식상의 열위에 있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국 제품을 수출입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 요소로는 양측 모두 제품 가격과 또 상호 신뢰도를 꼽았습니다. 가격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인도의 저가 선호 성향과 우리나라의 비교적 고가인 가격 사이에서 서로 협의점을 찾는 협상 과정이 아직은 좀 양측 모두에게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 무역을 하는 데 있어서 상호 신뢰 부족도 문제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위 경우와 반대로 가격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인도 바이어들이 국내 업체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우리나라의 기업들은 인도 바이어들이 제품을 구매할 때 품질보다는 가격을 먼저 고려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인도 바이어들은 가격보다는 품질을 먼저 고려한다는 응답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어, 이런 인식 차이를 쉽게 이해하시려면 어, 장보러 온 손님과 상인의 관계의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물건값 흥정을 자주 하는 손님은 어떤 물건을 고르든지 간에 일단 가격을 깎는 것부터 거래를 시작할 것이고, 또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상인은 아, 손님은 가격에 민감하니까 당연히 가격만 중요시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반대로 손님 입장에서는 이렇게 물건값을 흥정하는 것이 아주 일상적인 일이고, 또 먼저 품질을 본 후에 가격을 흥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 자신은 품질이 가격보다 더 중요하다 이렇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인도 바이어들의 경우도 까다로운 가격 비교와 가격 할인 요구가 일상화되어 있고, 또 개발도상국의 특성상 가격 중심의 구매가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비슷한 인식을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들이 결코 품질을 간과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아, 결론적으로 이번 조사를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인도에서도 한국의 주요 경쟁국에 대한 인식 차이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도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아마 해외 어느 국가를 가든지 그런 인식 차이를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어, 이런 현실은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선진국과 개도국 사이에서 샌드위치 현상으로 좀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이런 현실을 극복하지는 아직은 못했다는 겁니다. 아, 근데 여기에 대한 특별한 대책이라기보다는 아, 장기적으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아니라 프리미엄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어, 정부와 기업들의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또 좀 더 구체적으로는 에이에스와 같은 사후관리, 그리고 납기 준수와 브랜드 이미지를 적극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어, 노력해야 하겠고, 또 상호 신뢰도를 제고하기 위해서 바이어와의 원활한 어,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어, 이런 인도 바이어들의 저가 선호 성향에 너무 민감하게 대응하지 말고 어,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는 기술 영업과 같은 어, 맞춤형 전략을 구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인도 바이어들이 바라본 우리 수출 경쟁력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